안녕하세요. 자, 오늘 형소법 문제 보겠습니다. 오늘 문제는 영장주의 예외 관련된 걸로서요. 어, 십팔 년 법학특채 문제입니다. 간단한 문제입니다. 이거는. 자, 강제처분에 대한 설명 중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일 번. 검사 또는 사법경찰관은 피의자 등이 유류한 물건이나 소유자, 소지자, 보관자가 임의로 제출한 물건은 영장 없이 압수할 수 있으므로 현행범 체포 현장이나 범죄 장소에서도 소지자 등이 임의로 제출한 물건은 영장 없이 압수할 수 있지만 이 경우에는 검사나 사법경찰관이 사후에 영장을 발부받아야 된다. 어, 체포 현장이든 범죄 장소든 임의 제출을 받았다면 사후영장 필요 없죠. 어, 사후영장을 받아야 된다 그러면 X. 임의 제출을 받았기 때문에. 이 번. 검사 또는 사법경찰관은 피의자를 현행범 체포하는 경우에 필요한 때는 체포 현장에서 영장 없이 압수할 수 있으나 그 압수한 물건을 계속 압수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는 체포한 때로부터 사십팔 시간 이내에 지체 없이 압수영장을 청구해야 된다. 맞죠? 사십팔 시간 맞고 체포한 때부터라는 것도 잘 체크하시고 이게 또 압수한 때로부터 이렇게 틀리게 남은 경우가 있으니까 그래서 맞고 삼 번. 검사 또는 사법경찰관은 긴급 체포된 자가 소유, 소지, 보관하는 물건에 대해서 긴급히 압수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는 체포한 때로부터 이십사 시간 이내에 한하여 영장 없이 압수수색 검증할 수 있다. 이십사 시간 맞죠? 자, 사 번. 수사기관이 압수수색에 착수하면서 그 장소의 관리 책임자에게 영장을 제시했다 하더라도 물건을 소지하고 있는 다른 사람으로부터 이를 압수하고자 하는 때는 그 사람에게 따로 영장을 제시해야 된다. 그래서 영장은 개별적으로 다 사람마다 따로따로 제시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간단한 문제입니다. 그래서 틀린 거는 일 번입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